음. 자, 오늘은 오른쪽 계정 이걸로 돌고 있습니다. 지금 고정 댓글에 달려있는 어, 이, 지금 이 오른쪽 계정은 초보자가 들어와도 상관없어요. 음. 이 오른쪽 계정은 초보자가 들어와도 상관없어. 만약에 내, 오, 왼쪽 계정도 얻게 되면은 음, 갈 예정. 이것도 여러분이랑 같이 돌릴 거예요. 왼쪽 오른쪽 두 개 다 같이 돌릴 거예요. 오늘 뭔가 시크릿이 안 뜰 것 같은 느낌. 그거 맞아요? 좀 슬픈데. 근데 이거 각성한 거 기술 뭐야 이거? 제대로 못 보네. 애들이 너무 마-, 많아가지고. 근데 전체 범위가 아니네요. 뭐 효과라도 올려주나? 그런 것도 아, 아니고. 뭐지? 뭐지? 만땅 업그레이드가 데미지가 만박 많이 많이고 좀 별론데? 이거 배틀 패스에는 신화 좀 별론데? 아닌가? 뭔가 특수 효과가 있나? debuffer가 있나? 좀 이따가 공방 가서 한번 써볼게요. 무제한 얻으려고 일곱 시간 한 것 같다고? 한 해 어저께 열세 시간 했어. 음. 방송 종료하고 나서도 편집하면서 <laughs> 어, 있으면서 한 여섯 바퀴인가 일곱 바퀴 더 돌았어요. 그런데도 못 얻었어. 서버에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한 해 스펙 정도면은 가만히 있으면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포탈을 열어요. 갈래? 이러면서 오케이 이러면서 딱 들어가면 Oh good! You, you need 겁나 멋져요. 어떻게 그렇게 잘할 수 있나요? 제가 포탈 help 칠 때마다 와줄 수 있나요? 어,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어, 그게 그거님 지금 포탈 얻으려고 아홉 시간 하셨대 얘들아. 레어부터 신화까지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포탈 얻기도 노가다 노가다네 이제. 와우. 일곱 시간을 태워버리셨구만. 와, 대박이십니다. 이게 진짜 시간이 뭐라 얘기해야 되지? 은근 많이 잡아먹어. 아, 또 안 나왔어. 그래서 이십 퍼센트 확률인데, 아, 근데 이건 내 계정 아니어서 안 나와도 상관없는데. 여러분들 시크릿 포탈 나왔으면은 그거는 우선 갖고 있어. 알겠지? 어, 야, 너 모르고 껐다. 나가기 해야 되는데 잘못 눌렀다. 모르고 나가버렸다.
그게 그거님 아바타가 뭐냐고요? 여기 여기 있잖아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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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 이거. 슉슉슉. 자, 얘들아, 그 따라오게 해주세요. 제 오른쪽에 사, 하랑이 캐릭터 따라오시면 됩니다. 하랑이. 신나 포탈 하나 더 있으니까 그걸로 갈게요. 위시 뽑기 이게 몇 퍼지? 초록색 애매 오 퍼센트야? 오 퍼센트예요? 파이어 몇 퍼지? 육 점 오 퍼센트야? C 아, 십이 퍼센트야? 골드. 그냥 돈이나 나오, 돈이나 나와라 해야 되겠다. 자, 다 모이셨나요? 혹시 무, 무잔, 무잔 얻으러 가는 거니까 없으면은 뭐야? 아니, 어, 저거 가실 분들 레벨 잘 보고 데려가세요. 저것도 포탈 모여서 우리가 포탈 가는 대로 갈게요. 음, 저 가실 분들 저거 가시면 돼요, 우리 친구들. 어, 무잔 얻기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고수분들이 좀 꽤 같이 가주세요, 우리 친구들. 초보분들 한두 분 껴가지고 고수분들 가주면 되지 않을까? 음. 다른 포탈에 정신 팔려가지고 아, 못한 거 아니지? Hi hi. 박지 왔어? 어서와요. 음. 한해가 있는 포탈은 레벨이 적어도 상관이 없는데 다른 포탈은 모르겠어요. 막을 수 있지 않을까? 약간 이렇게 해서 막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여기 좀 봐야 될 것 같은데.
천. 네, 잘 맞겠죠? 지금 계속 돌아드릴게요. 내 거에 집중했는데 못 왔어? 아쉽겠다. 다음 기회에 또 노려봐요. 자, 오늘 계속 돌릴 거야 얘들아. 어, 오늘 늦게 잘 생각이신 분들은 오늘 좀 얻어보자. 공섭에서 돌리고 하고 있으니까 오늘 한번 돌려봅시다 한번. 라이브 처음 와요? 어서오세요. 오늘 한해가 목소리가 나가가지고 어, 좀 고음 안 올라가가지고 미안해요. 좀 약간 원래는 이렇게 차분한 목소리가 아닌데 오늘 열두 시까지 존버라고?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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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학교 때문에. 아, 그렇구나. 내일 화요일이구나. <laughs> 내일 내가 좀 방송을 좀 일찍 킬까? 오늘 자고서 내일은 좀 방송을 좀 일찍 킬까? 오늘도 한 세네 시까지, 오, 오전 세네 시까지 돌리고 편집해서 영상 하나 올리고 자고 일어나자마자 방송 키면은 오후 한 세 시, 오후 네 시, 다섯 시 그 정도, 아니 다섯, 여섯 시, 일곱 시? 그때 킬까? 잠은 학교에서 자는 거라고 배웠다고? 아니야, 학교에서 자면 안 돼요. 그건 아니거든요. 테니스부라서 여섯 시 끝난. 야, 애들 막 거꾸로 돌아가. 와, 미쳤다. 근데 거꾸로 돌아가면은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들어가지나요? 그냥 저기 끝에서 다시 나오나? <laughs> 신기하네. 애들 막 저기 되돌아가네. 특성 신기하네. 애들 막 되돌아가는데 얘들아? 아까 보셨나요? 안 되돌아가니? 어서오세요. 안녕, 빵가루 빵가루. 어서오세요. 삼십 초 쿨이 있어? 음. 오케이. 그렇구만. 삼십 초마다 거꾸로 가. 음. 신기해, 신기해. 아이스 드래곤한테 아이스 스피릿 붙이면은 이제 난리 나지. 애들이 못 가. 못 가, 못 가. 그, 거기서 기절해 있어야 돼. 음.
이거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겠는데? 아이스 스피릿 붙인 거랑 그 뒤로 백돌기 하는 거랑 해가지고 그 약간 좀 오랜 시간 버틸 수 있으면은 혼자서 랭커 도전해도 되겠는데? 그걸로 해가지고 어차피 계속 유닛만 쌓이게 해가지고 나중 어 반복 반복해가지고 계속 하면은 뭐 어떻게 해서든. 근데 보스를 잡기가 좀 빡셀래나? 보스만 좀 잡으면서 어떻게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그런 조합도 테스트를 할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.